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6월 1일 주일입니다. 6월의 첫날이자 주일인데요. 하나님께서 주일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셔서 이 한 달도 믿음 안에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역대상 1장 1절에서 54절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전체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족보에 대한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달렐, 아렛 이게 쭉 해서 마지막 54절까지 계속해서 후손들의 이야기, 족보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족보가 자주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족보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역대기 말씀을, 역대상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이 말씀의 배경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참 큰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 그를 기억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유다 백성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큰 고통, 포로기의 고통이 있었죠. 그런데 여전히 바사, 오늘날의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게 되기 때문에 지금 여전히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역사의 어두움 가운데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때 역대상은 하나님 백성의 족보, 인류의 족보를 들려주면서 우리가 지금 이런 후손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고, 창조부터 지금까지 모든 것이 잘 되었을 때, 또 역사의 고난을 받을 때 그 어느 시간에도 하나님은 창조주셨고 또 우리 우주와 인류를 통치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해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이 족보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모든 민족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특별히 택하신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역사의 굴곡 가운데도 어려움 가운데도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족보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보면, 우리 근시안적으로 보면 지금 되어지는 이 어려움, 또 고통, 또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해받고 또는 공격을 받고 억울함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가 눈을 들어서 우주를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이 온 우주의 창조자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고 구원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성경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의 고난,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과 또 신실한 예배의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의 삶에 당장 눈앞에 고통과 어둠이 있을지라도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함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벳에서 아브라함까지의 족보가 5절부터 쭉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8절부터는 이스마엘의 후손에 대해서, 또 34절부터는 에서의 후손에 대해서 이렇게 쭉 말씀을 합니다. 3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마엘이더라. 아멘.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후손들이 이어지는 이 모든 족보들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 언약입니다. 우리가 구약 신약할 때 testament라고 하는 그 언약이 이 성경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인데요. 하나님이 인류 역사를 통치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 백성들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 또 이삭, 이삭의 아들 에서, 이스마엘 이렇게 이어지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들을 통해서 이어가십니다. 또 43절에 보면 에돔의 왕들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인류 역사 또 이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삭과 야곱은 언약의 후계자가 되었다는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이스마엘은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이게 불공평한 것이 아닙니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 언약 백성을 통한 구원의 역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또 그 당시에 있었던 또 에서의 아들들도 우리가 기억을 하고요. 또 에돔의 왕들이 흥왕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사, 세상의 역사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때 때로는 너무나 위축되고 고난 가운데 있는 것 같고 세상 왕정들은 잘 되는 것 같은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언약 백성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넓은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이 세계를 바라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구원사에 들어가지 않은 그런 후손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함은 비옥한 초승달 지역을 거점 삼아서 문명을 발달시켰죠. 이 함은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아버지 노아의 하체를 보고 비웃어서 저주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아주 화려한 문명을 발전시킵니다. 또 그의 후손인 니므롯도 제국을 출현시킵니다. 그 내용들이 쭉 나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보면 아주 미미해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역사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비록 남은 자, 또 그렇게 큰 역사를 이루지 않은 것처럼 미미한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화려한 문명, 또 세상의 권력, 군사력을 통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에서든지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하는 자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아무리 큰 문명이 있고 화려하고 강력한 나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다 죄와 죽음 아래 허망한 권세인 것이죠. 우리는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또 언약의 역사를 우리가 소망하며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라. 이 우주 만물의 기원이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이들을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이 족보의 메시지를 통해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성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주님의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 같고 앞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언약을 붙들고 어둠을 뚫고 나갈 때 하나님은 빛의 승리 또 복음의 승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 이스마엘과 에서의 족보를 우리가 통해 보면서 아무리 강력한 왕국을 형성해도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하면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이고 비극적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이 족보를 통해 바라보면서 우리는 오직 의와 진리와 평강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모든 것 이상으로 경외하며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 한 달도 오늘 역대상 1장의 그 족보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들로서 쓰임받는 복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